자, 유일로보틱스 에스케이를 등에 업고 이제 본격적인 급등으로 가게 되면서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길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급등 이제 출발 상황을 알리고 있는데요. 유일로보틱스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유일로보틱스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로봇 관련 핵심 종목들 옥석이 점차 가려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개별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전에는 로봇 섹터의 전 종목이 테마성 무더기 급등이 나오는 현상이 벌어졌다면 이제는 개별적으로 호재가 나오거나 돈이 몰려오게 되면서 주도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요. 자, 다음 주 굉장히 주목을 해봐서 향후 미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추려봤을 때, 자, 유일로보틱스 이제 또 다시 집중을 해야 되는 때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기사 잠시만 한번 보도록 하죠. 에이아이 솔루션 적용한 첨단 산업 로봇 삼 종 공개했다. 자, 유일로보틱스는 원래 협동 로봇 쪽이었어요. 자, 근데 요새 보시게 되면 유일로보틱스 푸드테크 제품군이라고 보이시죠? 커피 바리스타, 치킨 로봇. 자, 이렇게 보시다 보면 커피를 뽑아내는 로봇도 만들고 있고요. 자, 치킨을 튀겨주는 로봇도 생산을 한다는 거예요. 이제 전방위 로봇 산업으로 나간다는 게 보이시죠? 자, 이번 십일 일부터 킨텍스에서 로봇 전시회가 열리는데요. 로봇 자동화 솔루션 선보인다고 합니다. 다음 주에 열리죠? 자, 다관절 로봇, 협동 로봇, 공장 자동화 시스템, 자, 인공지능 기반 스마트 팩토리 등 최신 로봇 기술 공개한다고 예정되어 있고, 자, 향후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서비스 로봇까지 진출하게 되면서 이제 로봇 전반적으로 다양한 산업에 진출을 한다는 뉴스가 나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마 모르실 부분은 없을 거예요. 특히나 유일로보틱스는 협동 로봇에 굉장히 강점을 갖고 있다는 점. 자, 협동 로봇. 자, 그러니까 공장 자동화 로봇 등 제품 생산에 특화된 건데요. 자, 여러분들 하나 주목하실 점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정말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뒷배경에 누가 있어요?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갖고 있죠? 자, 유일로보틱스의 뒷배경에는 에스케이그룹이 있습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에스케이는 유일로보틱스에 삼백억대 지분 투자를 해놨어요. 작지 않은 금액입니다. 향후 추가 지분 투자도 예고가 되어 있고요. 자, 에스케이 얼마 전 최태원 회장 휴머노이드 사업 진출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스케이는 유일로보틱스를 추가 지분 투자 내지는 인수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 유일로보틱스 에스케이그룹사, 에스케이 이차 전지도 마찬가지고 에스케이그룹사의 전반적인 공장 자동화 로봇을 맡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쪽에서 반도체든 이차 전지든 생산하는 제품군들 이제 유일로보틱스의 기술로 생산을 한다는 건데요. 이는 곧 휴머노이드 사업 진출까지도 예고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유일로보틱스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신규 공장 증설이 마무리가 되면서 여기서 이천억 정도 capa가 추가적으로 나온다는 거, 이제 외형 성장까지 나오게 되면서 유일로보틱스는 대한민국 최고의 로봇 주식 황제주로 갈 수 있다. 에스케이를 등에 업고, 자, 모든 급등 여건을 다 갖추고 있고요. 자, 유일로보틱스 목표가가 가장 궁금하시겠죠? 주가 전망 궁금하시겠죠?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해주실 건 하나밖에 없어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돈 드는 거 아니죠? 자, 유일로보틱스 미친 급등 전략 출발합니다. 자, 그 전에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완전 무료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입니다. 자, 왼쪽에 보이시면 이렇게 입장을 하시게 되면 소통방이 보이는데요. 자, 소통방을 운영하는 목적으로 봐서는, 자, 원금 회복이 절실하신 분들이 있죠. 계좌 손실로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 원금 회복하시는데 큰 도움 드리고요. 꼭 원금 회복까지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주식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한번 큰 돈 한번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까지도 자, 이 소통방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완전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소통방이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입장을 해 놓으시고요. 자, 특히나 장전에 드리는 급 서비스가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여덟 시 사십이 분이죠. 장전에 사인을 드립니다. 여덟 시 사십육 분, 여덟 시 사십칠 분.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써있죠. 자, 재료가 정말 좋은 종목들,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만한 종목들 하루 세 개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자, 지난 금요일 삼월 칠일이었죠. 자, 수익 정말 크게 내신 분들, 자, 엄지척 한번 눌러주시고요. 하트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첫 번째 종목 보도록 하죠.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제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요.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처음 사인을 드린 종목. 자, 하이스틸이었죠. 제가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해서 종목들 지속적인 주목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엘엔지 관련주죠. 하이스틸. 자, 장전 사인을 드렸는데요. 출발 상황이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출발했고요. 장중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어요. 고점에서 사인까지, 매도 사인까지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자, 하이스틸 한 차례 상한가가 한번 나왔었죠.
알래스카 엘엔지 극조원에서 버틸 수 있는 강관을 생산한다. 국내 최초 기술을 갖고 있다. 자, 상한가 한번 터졌고요. 살짝 눌리는 구간에서 오늘 본격적인 마이너스권 매수를 통해서 장중 급등 정확히 이십오 퍼센트대에서 매도 사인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가 강력한 종목들 여러분들도 충분히 사실 수 있었죠. 알래스카 재료 여러분들 몰랐던 거 아닙니다. 대신 전략을 몰랐던 거죠. 자, 입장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시가 매수 사인을 드리게 되면서 단기 급등 이십 퍼센트권 수익도 당일날 챙겨 가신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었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스튜디오 미르인데요. 여덟 시 사십육 분에 드렸고요. 자, 스튜디오 미르. 자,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자, 국내 최대 애니메이션 제작 업체인데요. 자, 금일 일 퍼센트대 출발했고요. 장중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지속해서 집중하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최근 중국 내에서 너자 투라는 애니메이션이 전세계 애니메이션 흥행순위 일 위를 달리게 되면서 약 삼조 원의 중국 내 흥행 수익이 나오고 있다고 봤을 때 중국 시장의 애니메이션 시장 엄청나게 크다는 거 아시겠죠? 자, 국내 최자 최대 애니메이션 기업이고요. 그리고 넷플릭스하고 장기 계약을 체결했고요. 이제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중국 시장까지 진출을 한다고 봤을 때 스튜디오 미르는 지속 급등권이 가능하다. 자, 오늘 급등 차익감이 있긴 했지만 다시 또 기회가 된다고 하면 매수를 통해서 단기 급등을 또 노린다는 점 딱 대기하고 계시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한화 시스템이었는데요. K방산 종목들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번에는 폴란드까지 또 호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올해 K방산 종목들 앞으로 지속 급등이 가능한데요. 자, 이렇게 시총상위 핵심 종목들도 사인을 드리게 되면서 금일 십삼 퍼센트대 급등권이 나온 상황이었고요. 자, 이체 한 차례 급등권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는 횡보를 좀 보였다가 이제 다시 또 고개를 들기 시작하게 됩니다. 요번 시세는 또 오만 원까지 업그레이드가 충분히 가능한 구간으로 가고 있다는 점. 자, 이럴 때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오늘 시가 매수 사인까지 드렸고요. 자, 장중 십삼 퍼센트까지 올랐지만 아직까지도 오만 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가능하다. 자, 여러분들 보셨죠? 엘엔지 그리고 K방산, 한한령 해제, 굵직한 섹터 내에 굵직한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들, 이렇게 확률 높은 종목들로 하루 세 개씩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백 퍼센트 확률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전일날 보게 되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급등권 나왔고요. 아이씨티케이도 급등권 드렸고요. 세아제강 또 드렸죠. 자, 클로봇 동양철과, 이때 동양철과는 상한가까지 안겨드렸습니다.
엘엔지 얘기 처음 나올 때, 자, 넥스틸도 초기 급등 나오는 구간 수익 강해드렸고요. 자, 이렇게 매일 세 개씩 추천을 드리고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모든 게 무료로 운영됩니다. 여러분들 유료가 아니에요. 자, 댓글 아래 주소가 보이는데요. 자, 여기 입장하는 주소가 있어요. 자, 클릭하시고 입장하는데 오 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 초만 투자하셔서 입장을 하시는데요. 유료 아니야, 뭐 이상한 거 정보 빼가는 거 아니야 의심하시는 분 계신데 의심 좀 하지 마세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수천 명의 분들이 이 안에서 사인 받고 리딩을 받고 계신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자, 주말 사이 한정 없이 제한 없이 이번만큼은 무제한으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일에는 백 명에서 이백 명, 삼백 명 정도 제한을 뒀는데요. 너무 많은 댓글에서 입장 좀 시켜주세요, 늦었습니다, 제한 걸렸어요 하시는 분이 많아서 넉넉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당분간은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서비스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있죠? 주식 장난으로 하시는 분들 말고요. 그냥 초단타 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말고요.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실 분들, 그리고 초대박 한번 내보고 싶으신 분들, 이 소통방 안에서 상한가도 속출하고요. 백 퍼센트, 그리고 올 한 해 삼백 퍼센트짜리가 하나 터졌어요. 하이젠알앤엠 했죠? 제 집중적인 끝까지 갇힌 리딩을 통해서 이렇게 큰 수익도 터졌다는 거, 앞으로 오백 퍼센트 이상짜리도 리딩을 해드릴 겁니다. 자, 모든 분들 부자 되시고요. 주식으로 큰 돈 한번 벌어보시죠. 저와 같이. 자, 그리고 정말 중요 서비스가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고정된 메시지 상단에 보세요. 상단. 상단 고정된 메시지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최소 삼백 퍼센트라고 써놨어요. 제이의 하이젠알앤엠 선착순 삼백 명이에요. 저거 입장하시는 분들을 한해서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무리할 겁니다. 자, 삼백 퍼센트짜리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절대 놓치지 마세요. 삼백 퍼센트짜리 정말 야심차게 올려놨어요. 자, 이거 하나만 보시다 하더라도 입장하는데 목적은 끝날 수도 있습니다. 올해 농사 끝낼 수 있는 종목까지 다 올려놨으니까, 자, 오늘만큼은 입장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까지. 입장 자유입니다. 강요 안 해요. 여러분들 선택이에요, 선택. 대신 요 삼백 퍼센트짜리도 확인하시고 매일 사인 받으시면서 큰 수익 내시려면 입장하셔야겠죠? 자, 영상 지속적으로 이어집니다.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입장 마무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찍어드렸어요. 유일로보틱스. 자, 본격적인 강세권이 나오기 전에 영상 제작을 찍어드렸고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있다고 말씀드렸죠. 요 안에서 사인까지 나가게 되면서, 자, 이때 에스케이가 로봇사업 진출한다는 얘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고 사인을 미리 드렸고요. 이때 상한가를 강력하게 한번 뽑아드렸습니다. 자, 주가는 수직 사만 원대에서 팔만 원대까지 더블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자, 윗꼬리를 달고 한번 세게 밀렸죠. 그리고 나서 재매수 준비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까지 또 찍어드렸어요.
자, 또 찍어드렸다니까 정말 찍었냐 안 찍었냐 괜히 하는 말 얘기야. 보세요. 사 일 전에 찍어드렸죠. 사 일 전에 미리. 그죠? 육 일 전에도 올려드리고요. 삼 주 전에도 올려드리면서 이때 상한가 뽑아드렸고요. 다 근거가 남아있어요. 괜히 하는 얘기 아닙니다. 모든 방송은 팩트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십시오. 조정권일 마무리하고 사 일 전에 올려드리고 나서 슬금슬금 기어 들어오고 있죠? 자, 금요일도 이 퍼센트대 강세권이 나오게 되면서 이제 육만 원 선을 회복하는 상황이 나왔다는 거. 자, 제가 초기에 영상을 찍어드릴 때 에스케이가 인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시가총액 지금 칠천억대인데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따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가총액 지금 십조 원 육박을 했어요. 저는 유일로보틱스 시가총액 이조 원에서 삼조 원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저번 영상에도 처음부터라도 말씀드렸죠. 자, 목표가 궁금하시죠? 자, 매수가는 충분히 육만 원 전후로 매수 진행하면 될 거예요. 사인 드릴 거예요. 목표가 최소 십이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충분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로봇이에요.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렇게 갈지 누가 알았겠어요? 자, 에스케이가 뒷배경이고 인수 가능성이 있다. 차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십만 원까지 유일로보틱스 엄청난 급등 나올 수 있다. 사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도 가능하다. 궁극적으로. 아, 여러분들 더블건이라도 드시죠. 사백, 오백은 저의 리딩 따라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일단 단기에 더블건 수익이라도 내시죠. 자, 사인 딱 받고 진행합니다. 들어오실 때, 입장하실 때 메모하는 란이 있어요. 그때 유일로보틱스 치고 들어오세요. 그러면 사인 딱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핵심 로봇 관련 종목들 사인 딱 드리고 끝까지 같이 가는 리딩까지 완벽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주말 사이에 무제한으로 열어드린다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어때요? 기분 좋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필수고요. 돈 벌려면 구독하셔야죠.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자, 백 퍼센트 무료 입장방 입장하시는데 돈 한 개도 안 듭니다. 저 돈 한 개도 안 받아요. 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기회 될 때 들어오세요. 입장하시고 사인 딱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도 정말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아직까지 입장하신 분, 안 하신 분들은 입장까지 마무리해 주시고, 저는 또 초대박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